네, 오늘 영상에선 최근 여러 개의 짧은 예고편이 공개된 가오갤 삼 편에 대한 아주 간단한 분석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예고편의 이 장면에선 스타카르가 등장한 걸 볼 수 있는데, 사실 앞선 분석 영상에선 이 장면에서 볼 수 있는 동작이 라바저스가 경의를 표할 때 사용하는 것임을 통해 가오갤 이 편에 등장했던 라바저스가 가오갤을 도우러 온 것일 가능성을 예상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스타카르의 등장은 해당 장면과 이어지는 것임을 알 수 있을 것 같고, 가모라의 어깨엔 가오갤 문양과는 조금 다른 라바저스의 문양이 있는 걸로 봐선 가모라가 엔드게임의 사건을 기점으로 피터와 헤어진 이후 자신만의 라바저스를 이끌고 있었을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었습니다. 또 이 장면에선 내부의 적을 소탕한 후 한껏 들떠있는 드랙스의 뒤로 잔당 중 한 명이 총을 들고 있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드랙스가 총을 맞은 것도 이러한 순간이었음을 유추해볼 수 있었죠. 아무튼 이 가오갤 삼 편의 큰 흐름은 소버린 종족이 창조한 아담 워록이 노웨어를 관리하던 가오갤을 습격하면서 발생하는 전투, 이 과정에서 가오갤을 돕기 위해 참전한 스타카르 같은 라바저스의 합류, 마찬가지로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 셀레스티얼 에고의 자식 중 하나로 밝혀진 맨티스의 능력이 부각될 것이기 때문에
Ego? You might be what?
He might be. He is. My father, too.
원작 코믹스의 아담 워록과 마찬가지로 신생아나 다름없는 불안정한 그의 정신을 안정시키는 것이 맨티스가 될 가능성, 그리고 카운터어스에서의 하이 에볼루셔너리와의 전투 중 밝혀질 로켓의 가슴 아픈 과거와 인연,
I know who you are, boy, because you're me. I know them scientists what made you never gave a rat's ass about you.
I'm serious, dude!
Just like my own damn parents who sold me, your own little baby in the slave. I know you play like you're the meanest and the hardest, but actually you're the most scared of all. A little bit of love reminds you how big and empty that hole inside you actually is.
I said shut up!
Hope Daddy isn't as big of a dick as you, orphan boy.
What is your goal here? To get everybody to hate you?
또 이후 모든 생명체의 진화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진화의 최종 단계라고 할 수 있는 행성의 진화, 즉 앞선 영상에서 예상했듯 애뉼렉스 배터리의 힘과 같은 cosmic 에너지를 이용해 행성을 진화시키려고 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가오갤 멤버와의 전투 중 드랙스 혹은 로켓 등이 죽음을 맞이한다는 전개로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What are they called again?
Anulax batteries.
Harbulary batteries.
That's nothing like what I just said.
여담으로 제임스 건 감독은 이 가오갤 삼 편을 마지막으로 마블을 떠나는 만큼 이 가오갤 프랜차이즈도 해당 작품이 마지막이 될 것이지만 이후 시크릿 워즈 같은 대형 크로스오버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도 해당 작품의 마지막 장면에선 가오갤 멤버가 여러 팀으로 나뉘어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다는 식으로 마무리 짓고 이후 시크릿 워즈에서 다시 재결합하게 된다는 식의 내용이 등장하게 될 가능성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